안녕, 라이언 뽀로로. 야, 단오다. 같이 볼까요? 단오는 음력 오월 오일이죠. 야, 단오다. 민서 가족은 작은 학교에 도착했어요. 에이, 오늘 여기서 자요? 민서는 입이 부르퉁해서 말했죠. 조용하고 좋잖아. 어서 짐 풀고 단오제 구경 가자. 아빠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난 가기 싫어요. 민서는 단단히 고집부렸죠. 그래, 싫다면 할 수 없지. 금방 다녀올 테니 여기 있으렴. 혼자 남은 민서는 심심했어요. 에이, 책이나 봐야지. 민서는 책을 펼쳤죠. 이를 악물고 씨름하고 있는 두 사람, 눈을 떼지 못하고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 맛있는 엿을 팔고 있는 엿장수 아저씨. 민서는 펼쳐진 그림을 열심히 들여다보았어요. 그때 저쪽 끝에서 머리를 길게 땋은 남자아이가 민서에게 손짓을 했어요. 이 그림은 김홍도의 씨름이라는 그림이군요. 놀랍게도 민서는 씨름판에 와 있었어요. 어떻게 된 일이지? 내가 그림 속으로 들어왔나? 아니면 옛날로 돌아간 건가? 민서는 어리둥절하기만 했죠. 난 동이야. 너 이거 맛볼래? 수리취 떡이야. 오늘이 단오라서 우리 엄마가 만든 건데 쫄깃쫄깃 맛있어. 민서는 수레바퀴 모양의 떡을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와, 맛있다. 나랑 쑥 뜯으러 갈래? 민서는 얼떨결에 동이를 따라 뛰었어요. 들에는 쑥이 많이 돋아 있었죠. 자, 쑥을 꽂아봐. 동이는 민서 귀 뒤에 쑥을 꽂아주었어요. 둘은 쑥을 꽂은 모습을 바라보며 킥킥킥킥 웃었죠. 철방철방 철벙철벙 어디선가 물장구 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무슨 소리지? 얼른 가보자. 동이와 민서는 바위 뒤로 살금살금 다가가 몸을 숨겼죠. 우리가 지켜보는 줄 아무도 모를 거야. 민서가 킥킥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죠. 개울가 주변에 있는 저 풀은 창포라고 해. 단오날이 되면 창포를 삶은 물에 머리를 감아. 그러면 머릿결이 좋아져. 동이가 창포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휙, 휙 고운 한복을 입은 여인이 그네 뛰고 있었어요. 높이 오른 그네는 하늘까지 닿을 것만 같았죠. 어머나, 동이 아니니? 너 서당 안 가고 왜 여기 있어? 한 아주머니가 동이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어서 도망가자. 잡히면 안 돼. 동이를 따라 민서도 뛰었어요. 징, 징, 챙, 챙, 덩덕, 쿵덕. 거리에는 장구, 해금, 이게 장구네요. 해금, 대금, 피리 소리가 가득했어요. 에앗! 누군가 동이의 귀를 잡아당겼어요. 요 녀석 여기 있었구나. 잘못했어요, 훈장님. 둘은 훈장님 손에 끌려 서당으로 갔어요. 아, 이거 서당 김도, 김홍도의 어, 그림이네요. 넌 누구냐? 네가 우리 동이를 꼬드겼구나. 두 녀석 다 회초리를 맞아야겠다. 아, 아니에요. 전 그냥 단오제 구경 왔는걸요. 동이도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안 된다. 서당에, 서당에 빠진 벌을 받아야 해. 훈장님은 너무 무서웠어요. 마침 민서를 부르는 엄마 목소리가 들려왔죠. 민서야! 우리가 진짜 가버린 줄 알았지? 고집 피우지 말고 같이 단오제 구경 가자. 창밖에서 엄마가 말했어요. 민서는 그림책을 들고 벌떡 일어났죠. 어, 여기는 교, 교실이잖아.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민서는 정말 어리둥절했어요. 아빠, 단오가 뭐예요? 형이 아빠에게 물었죠. 아, 음력 오월 오일을 단오라고 해. 모내기 끝낸 농부들이 집안이 태평하고 풍년이 되길 바라며 제사 지내는 날이지. 민서가 으쓱하며 말했죠. 어머, 아, 어, 제사를 지내는 날이야. 민서가 으쓱하며 말했죠. 어머, 민서야, 그걸 어떻게 알았니? 엄마 말에 민서는 방긋 웃었죠. 민서가 동이를 만난 건 민서와 동이 둘만의 비밀이었으니까요. 오늘은 아, 단오다, 야, 단오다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 계속해서 아르키메데스의 목욕 같이 볼까요? 아르키메데스가 목욕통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들어가, 들어가서 부력이라는 것을 어, 알아내게 된 거죠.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라고 하는 것을 목욕탕에서 알아냈다고 해요. 파멜라 엘렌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렸네요. 뉴질랜드 작가랍니다. 아르키메데스의 목욕. 아르키메데스가 목욕을 하면 언제나 물이 넘쳤어요. 그래서 아르키메데스는 언제나 넘친 물을 닦아야 했죠. 대체 이 물이 어디서 다 나왔을까?
아르키메데스는 궁금했어요. 그래서 늘 하던 대로 욕조에 물을 붓고 그 깊이를 쟀어요. 하지만 물이 올라왔죠? 왜 물이 많아졌지? 아르키메데스가 소리쳤어요. 난 몰라요. 캥거루가 말했죠? 내 탓 아니에요. 염소가 말했어요. 내가 안 그랬어요. 웜바트가 말했어요. 다시 물을 재어보니 물이 줄어 있었죠? 아르키메데스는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누가 이렇게 한 거야? 물이 어디로 간 거지? 캥거루야, 너 때문일 거야. 이번엔 넌 들어오지 마. 그럼 누가 그랬는지 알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물이 올라왔어요. 다시 물을 재어보니 물이 줄어 있었죠? 염소야, 이번엔 네가 들어오지 마. 그럼 누가 그랬는지 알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또 물이 올라왔죠? 이제 남은 건 웜바트 뿐이었어요. 아르키메데스는 화가 났어요. 웜바트야, 나가 있어. 아르키메데스가 소리쳤죠? 하지만 이번에도 물이 올라왔어요. 캥거루도 염소도 웜바트도 아니라면 도대체 누구누구 누구 때문일까요? 아, 바로바로 아르키메데스 때문일까요? 이번엔 아르키메데스 혼자서 욕조에 들어가기로 했죠. 아르키메데스가 욕조에 들어가자 물이 올라왔죠. 아르키메데스는 욕조에서 나왔어요. 아르키메데스가 물에 잠겼던 만큼 물이 내려가 있었죠. 아르키메데스는 너무나 흥분했어요. 그래서 욕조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했죠. 그에 따라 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죠. 유레카! 알았다, 알았어. 알았다는 깨달았다는 뜻이랍니다. 아르키메데스가 소리쳤어요. 모두들 뛰어들어! 그러자 욕조물이 넘쳐 흘렀어요. 아르키메데스가 말했어요. 그래, 우리 때문이었어. 우리 때문에 물이 올라간 거야. 모두들 그날 밤 정말 신이 났죠. 욕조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했더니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거든요. 그래서 욕실은 온통 물바다가 되었답니다. 이탈리아의 아르키메데스, 아르키메데스의 원리, 부력의 원리를 재미있게 보여준 책이었고요. 그 깨달았다, 알아냈다라는 그리스 말 유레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어, 아르키메데스는 가짜 순금 왕관 속에 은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하죠. 은이 섞여 있으면 같은 무게의 순금보다 부피가 크니까 물의 높이가 더 올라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순금인지 아닌지를 알아냈다고 해요. 오늘은 아르키메데스의 목욕 두 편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